외국인 투자기업 등에 대한 도시철도 채권 매입 면제입니다. 도시철도법 제20조에 보면 도시철도 채권을 발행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국가, 지방자치단체 및 도시철도공사는 도시철도 채권을 발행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도시철도는 큰 비용이 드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채권을 발행해서 채권을 매입하는 그런 주체들로부터 돈을 빌리는 그런 개념이죠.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도시철도 채권을 발행하기 위하여 행정안전부 장관의 승인을 받으려는 경우에는 미리 국토교통부 장관과 협의하여야 한다 되어 있고, 도시철도공사는 도시철도 채권을 발행하려면 관계 지방자치단체의 장 및 국토교통부 장관과 협의하여야 한다. 예를 들면 서울도시철도공사가 지하철 공사를 하기 위해서는 도시철도 채권을 발행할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서울시장과 국토교통부 장관과 협의하여야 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도시철도 채권의 원금 및 이자의 소멸시효는 상환일부터 기산하여 5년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5년간 이런 권리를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에 걸린다, 그런 내용이 됩니다. 도시철도법 제21조에 보면 도시철도 채권의 매입 대상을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로부터 면허허가 인가를 받는 자, 그러니까 일종의 어떤 혜택을 받는 그런 주체들에 대해서 혜택을 받으니까 일정한 금액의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하라는 거죠. 그렇게 자금을 이렇게 동원을 해서 큰 비용이 들어가는 이런 도시철도 공사를 하는 겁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 등기 등록을 신청하는 자, 국가 지방자치단체 또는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 제4조에 따른 공공기관과 건설 도급계약을 체결하는 자, 도시철도 건설자 또는 도시철도 운영자와 도시철도 건설 운영에 필요한 건설 도급계약, 용역계약 또는 물품 구매계약을 체결하는 자. 기본적으로 법에서는 매입 대상을 이렇게 크게 큰 그림을 보여주고, 세부적인 내용은 도시철도 채권의 매입 금액과 절차 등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흔히 말하는 시행령에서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설명드릴 내용이 있는데, 우리가 면허 허가 인가를 받을 경우에 예를 들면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해야 하는 대상과 국민주택 채권을 매입하는 대상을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 겹치는 항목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해야 되고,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하였다면 동일한 항목으로 국민주택 채권을 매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경우는 왜 이렇게 발생을 하느냐 하면은 어떤 지역에 따라서 외국인 투자기업이 소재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 제주도인지 또는 서울시인지, 예를 들면 따라서 서울시의 경우에는 도시철도 채권을 의무적으로 매입해야 하지만 제주도에 있는 외국인 투자기업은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할 그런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 경우에는 국민주택 채권을 매입하는 것이고, 서울에 있는 기업이라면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하는 것입니다.
바로 앞 페이지에서 누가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대통령령으로 정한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실제로 대통령령에 보니까 도시철도법 시행령 별표 2에 도시철도 채권 매입 대상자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동차 등록을 할 때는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해야 됩니다. 경형자동차와 이륜자동차는 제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 및 외국인 투자기업은 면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2번 화물자동차 운송사업 허가를 받는 자, 3번 자동차 정비업 및 자동차 매매업 등록을 신청하는 자, 4번 건설기계 등록을 신청하는 자. 외국인에 대한 매입 면제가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기업은 해당되지 않는 거죠. 5번 식품 영업 허가를 받는 자, 유흥주점 영업이라든지 단란주점 영업을 할 때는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해야 합니다. 6번 관광숙박업, 관광진흥법의 적용을 받는 숙박업만 해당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관광숙박업 등록을 신청하는 자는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하여야 하지만 외국인 투자기업에 대한 면제 조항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기업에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신규 등록을 하거나 명의 변경 등록, 장소 변경 등록할 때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하여야 하지만 외국인 투자기업에 면제받는다, 그런 내용입니다. 7번은 일반 게임 제공업의 허가를 받는 자, 신규 허가를 받거나 영업소의 소재지 변경 허가. 7호에는 청소년 게임 제공업, 인터넷 컴퓨터 게임 시설 제공업 또는 복합유통 게임 제공업의 등록을 신청하는 자. 7의 3은 유원시설업의 허가를 받는 자. 유원시설업은 대표적으로 롯데월드라든지 에버랜드, 또 외국인 투자기업 중에서는 아직 완공되지는 않았습니다만 레고랜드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유원시설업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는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하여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유원시설업에 대한 허가를 받을 때는 외국인 투자기업에 대한 면제 조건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기업도 똑같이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해야 되겠죠. 8번 사행행위 영업허가를 받는 자. 9번에 체육시설업 등록을 신청하는 자. 체육시설업 중에서 골프장업만 해당이 됩니다. 엽총 소지 허가를 받는 자. 11. 수렵 면허를 받는 자. 12번에 주류 판매업 면허를 받는 자. 13번 주류 제조업 면허를 받는 자. 14번 건설공사 도급계약의 체결자. 15번 토지형질 변경 허가를 받는 자. 16번 카지노업 허가를 받는 자. 이런 경우에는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해야 합니다.
도시철도 채권 매입 관련해서 몇 가지 참고할 내용을 정리를 했습니다. 도시철도법 시행령 별표 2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도시철도 채권 매입 대상 항목의 일부를 면제할 수 있는 대상 중에서 외국인도 있고 외국인투자촉진법 제2조 제1항 6호에 따른 외국인 투자 기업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면제 대상이 있는데 여기서는 제가 생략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도시철도 채권 매입 의무 면제 대상이 있는데 자동차관리법 제47조의 5에 따른 자동차 안전 하자심의위원회의 교환 환불 중재 판정에 따라 교환받은 신차로서 하자 차량과 종류가 같은 자동차를 신규 등록하는 경우, 이것은 외국인 투자라든지 이런 것하고 직접 관련은 없습니다만 우리가 좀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을 수 있는 분야라서 정리를 했습니다. 자동차를 샀는데 자동차에 좀 심각한 하자가 있어가지고 중재 판정에 따라서 교환을 받도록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는 두 번 연속해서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하면은 좀 억울한 면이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면제해준다, 그런 내용이고, 농지법 제2조 제1호에 따른 농지로 형질 변경을 받는 자는 도시철도 채권 매입 의무를 면제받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회기반시설에 대한 민간투자법 제2조 제1호 가목부터 타목까지에 해당하는 사회기반시설의 건설을 목적으로 토지 형질 변경허가를 받는 사업자는 도시철도 채권 매입 의무가 면제가 됩니다. 이것은 사실 좋은 일을 하기 위해서 사회기반시설을 건설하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토지 형질 변경을 하는데 거기에 도시철도 채권 매입을 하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는 도시철도 채권의 최저 매입 금액은 5,000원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 경우 2,500원 미만은 버리고 2,500원 이상은 5,000원을 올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얼마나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해야 되는지 산출해 보았는데 국민주택 같은 경우는 1만원 단위로 합니다. 그런데 도시철도 채권은 5,000원 단위로 하기 때문에 2,500원을 기준으로 미만은 버리고 그 이상은 올리게 됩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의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제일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도시철도 채권 매입 의무의 일부 면제 대상자의 범위 및 그 면제 항목. 사실은 대상자가 여기보다 훨씬 많습니다만 제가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외국인과 외국인 투자기업에 대한 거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일부만 이렇게 발췌를 한 겁니다. 근데 이런 내용은 도시철도 채권 매입 사무 취급규칙 별표 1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런 내용에 접근한다는 것은 쉽지는 않을 겁니다. 도시철도 채권 매입 사무 취급규칙, 이런 규칙을 직접 보시려면 법제처 사이트에서 검색해 보실 수 있습니다. 법제처 사이트는 law.go.kr입니다. 대상자의 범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외국인은 두 가지가 있는데 출입국관리법 제34조의 규정에 의하여 외국인 등록을 한 외국인으로서 영업에 종사하지 아니한 자. 두 번째 외국인은 개인은 아닙니다. 비영리 외국법인 또는 비영리 외국단체. 비영리 외국법인이 우리나라에 직접 이렇게 법인을 옮겨올 수는 없을 테니까 이런 경우에는 한국에 분사무소를 설치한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면제 항목을 보시면 비사업용 자동차의 신규 등록 또는 이전 등록, 2번은 건설기계의 신규 등록 또는 이전 등록. 영업에 종사하지 않은 외국인 개인이 또는 비영리 외국법인이 건설기계의 신규 등록을 할 일이 있을까? 좀 의문이 생깁니다. 실제적으로 혜택을 받는 것은 1번으로 보시면 됩니다. 비사업용 자동차의 신규 등록 또는 이전 등록. 외국인 투자기업에 근무하는 그런 외국인 임원이 자동차, 다시 말해서 자기 집에서 이용할 목적으로 자동차를 구입해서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도시철도 채권 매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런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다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하고 있죠. 면제 대상자임을 확인하고자 하는 자가 제출할 서류. 자동차 신규 등록할 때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하고 싶지 않으면 이 별표에는 거류신고증 사본 일부 되어 있는데 아주 옛날 그런 규정을 그대로 뒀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요즘 기준으로 한다면 외국인 등록 사실 증명서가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영리 외국법인인 경우에는 만약에 있다면 주무부 장관이 비영리 외국법인 또는 비영리 외국단체임을 확인하는 서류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좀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경우입니다. 외국인의 투자 및 외자 도입에 관한 법률에 의하여 인가를 받은 외국인 투자 기업으로서 외국인 투자 인가일로부터 3년 이내인 기업체. 이 내용은 옛날에 있던 그런 표현인데 요즘 기준으로 한다면 외국인 투자 촉진법에 의하여 외국인 투자 기업으로 등록한 외국인 투자 기업으로서 외국인 투자 기업 등록일로부터 3년 이내인 기업체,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맞을 겁니다. 면제 항목을 보시면 비사업용 자동차의 신규 등록 또는 이전 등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업무용하고 비사업용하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사업용 자동차라고 하면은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또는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에 따른 운수사업자로서 소유한 자동차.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기업이 이런 운수사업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대부분의 외국인 투자기업이 운수사업을 하지는 않겠죠. 그런 경우에 회사가 직접 사용하기 위해서 업무용 자동차를 구입한다면 그것은 비사업용 자동차에 해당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외국인 투자기업이 보통의 경우에 운수사업을 하지 않는다면 회사가 이용할 목적으로 자동차를 사게 되는 경우에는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는 관광숙박업, 관광사업법에 적용을 받는 숙박업. 이것도 옛날에는 관광사업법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관광진흥법입니다. 그래서 관광진흥법에 적용을 받는 숙박업의 신규 등록 또는 명의 변경을 할 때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해야 되는데 외국인 투자기업 등록일부터 3년 이내인 그런 외국인 투자기업은 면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제출하여야 하는 서류가 주무부 장관이 발행하는 외국인 투자인가서의 사본, 요즘 기준으로 한다면 외국인 투자기업 등록증 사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제출할 서류는 법인 등기부 등본. 이것도 사실은 요즘 공식적인 명칭으로는 법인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이렇게 부릅니다만 통상 우리가 법인 등기부 등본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제출한다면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시겠지만 이런 도시철도 채권을 매입하게 되면 개인이든 법인이든 만기까지 가지고 있다가 이자를 이렇게 계산해서 원금을 돌려받는 것이 아니라 그런 자금 부담이 있으니까 대부분 그 즉석에서 할인을 해서 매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 손실이 생기는데 그 차익만큼이 순수한 비용으로 이렇게 귀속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입을 면제받는다면 그만큼 혜택을 받는 거죠. 네, 이상 도시철도 채권 관련 내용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